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27일 월요일 미국 내 주요 뉴스를 정리한 7Days Headline News를 전해드립니다. 그동안 미국 전 지역에서 저렴한 보험 혜택을 제공했던 오바마 케어의 보험료가 올해 접어들면서 심각한 수준으로 인상될 위기에 놓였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보험료가 무려 30%까지 치솟을 것으로 예상되면서 가입자들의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이런 가운데 이번 보험료 인상 압박의 핵심 원인으로 세 가지를 지목했습니다. 첫 번째자 가장 큰 요인은 바로 조 바이든 정부 시절 확대된 건강보험료 보조금의 종료입니다. 지난 2021년 코로나 팬데믹 대응으로 확대된 세액 공제 혜택이 올해 말 종료될 예정입니다. 이 보조금 덕분에 중산층 가구도 저렴한 오바마 케어를 이용할 수 있었지만 혜택들이 사라지면서 수많은 가입자들의 실질 보험료는 연간 수천 달러씩 급증할 전망입니다. 두 번째는 일부 주에서 보험료를 인위적으로 낮추는 데 사용했던 실버 로딩 관행이 금지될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버 로딩은 보험사들이 실버 플랜 가격을 부풀려 다른 등급인 브론즈와 골드 플랜의 보험료를 낮춰왔던 전략입니다. 세 번째는 건강하고 젊은 가입자들의 오바마 케어 시장 이탈입니다. 보험료 인상과 복잡해진 가입 절차에 염증을 느낀 이들이 시장을 떠나면서 전체 보험 시장의 의료 수요가 높은 고령층 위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보험사들은 손실을 막기 위해 10%에서 20%대의 대규모 보험료 인상을 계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편리한 스마트폰 터치 결제 기능을 악용한 신종 사기 수법이 등장해 소비자들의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개선협회가 최근 근거리 무선통신 NFC 기술을 악용해서 스마트폰 터치 결제 수단에서 몰래 돈을 빼가는 신종 사기 수법, 이른바 ghost tapping에 대한 주의보를 발령했습니다. 이 수법은 범죄자가 인파가 붐비는 곳이나 소비자가 방심한 틈을 타서 접근한 뒤 피해자의 스마트폰이나 NFC 결제 수단에 자신의 결제 기기를 몰래 접촉시켜 비정상적인 소액 결제를 유도하는 방식입니다. BBB가 경고한 주요 ghost tapping 수법은 공공장소 접근, 사람들이 붐비는 곳에서 일부러 몸을 부딪히며 결제를 시도하는 것인데요. 또 행사장이나 벼룩시장 등에서 허위 부스를 설치하고 터치 결제를 유도하는 가짜 판매상 위장 수법입니다. 다음으로는 소액 기부를 요청하면서 실제로는 고액을 결제하게 만드는 기부 사기 행위입니다. 마지막으로 피해자가 결제 금액이나 상호를 확인할 틈을 주지 않고 빠르게 결제를 진행해서 서두르게 만드는 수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기범들은 눈에 띄지 않도록 소액 결제를 여러 번 반복하는 경우도 많다며 BBB는 소비자들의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특히 의심스러운 결제 내역을 발견하면 즉시 카드사나 은행에 신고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최근 시카고 지역에서 연방 이민 세관 단속국 ICE의 강경한 이민 단속이 이어지면서 지역사회 불안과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시카고 교외 지역에서는 ICE 요원들이 차량의 창문을 깨고 탑승자를 구금하는 장면이 포착되면서 큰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곳은 일리노이주 에디슨의 한 슈퍼마켓 주차장 부근입니다. 지난 26일 오전 9시경 ICE 요원들은 차량 한 대를 정지시키고 단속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차량 탑승자들이 요원들의 명령에 협조하지 않자 요원들은 곧바로 차량의 창문을 파손하고 내부의 두 명을 강제로 끌어내 구금했습니다. 구금된 이들이 명령에 불응했기 때문에 ICE는 창문을 깨고 체포했다고 밝혔는데요. 가족들에 따르면 구금된 이들은 30년 동안 미국에 거주하며 범죄 기록 없이 성실히 일해온 사람들이라고 전해지면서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강경한 단속 방식에 대해 지역사회와 당국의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에디슨 시 당국은 연방 요원들의 이번 작전이 시 경찰과 아무런 협의나 지원 없이 이루어진 것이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경찰은 현장에 군중이 모이자 안전 확보를 위해서만 출동했다고 밝혔습니다. 식품의약국 FDA가 살모넬라균 오염 가능성이 있는 갈색 계란에 대한 리콜 조치 확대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블랙쉽 에그 컴퍼니가 판매한 계란이 다른 브랜드인 캔드 핸즈로 재포장되어 유통된 사실이 추가로 밝혀지면서 내려진 조치입니다. FDA는 블랙쉽 에그 컴퍼니가 아칸소와 미주리의 다른 업체에도 계란을 납품했으며 이들이 해당 계란을 재포장해서 판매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밝혔습니다. 문제가 된 제품들이 다른 주로도 광범위하게 유통되었을 수 있어 추가적인 리콜 품목이 나올 가능성도 경고했습니다. 이번 리콜은 블랙쉽 에그 컴퍼니 가공시설에 대한 정기점검 중 환경 샘플에서 살모넬라균이 검출되면서 시작됐습니다. 현재까지 해당 계란으로 인한 살모넬라 감염 사례는 보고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FDA는 오염된 계란이 아직 소비자들의 냉장고에 남아있을 가능성을 우려하며 해당 제품을 즉시 폐기하거나 구매처에 반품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BTS 방탄소년단이 내년 완전체 월드투어를 준비 중이며 사상 최대 규모인 65회 공연을 계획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26일 관계자를 인용해서 BTS가 내년 세계 각지에서 65회의 공연을 계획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이 중 30회 이상의 공연이 북미 지역에서 열릴 예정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지난 6월 슈가를 마지막으로 모든 멤버가 전역한 BTS는 최근 하이보와 새 앨범 작업에 매진하고 있고 6년 만에 새 앨범은 내년 3월 말에 발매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BTS 소속사 빅히트 뮤직은 블룸버그의 보도에 대해 새 월드투어 일정과 규모 등에 관해서는 아직 결정된 바가 없다고 공식 입장을 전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공사가 다음 달 1일까지 항공보안 등급을 기존 관심 단계에서 한 단계 높은 주의 단계로 격상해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인천공항 측은 오는 경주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정상회의를 앞두고 보안 강화를 위한 조치라고 설명했습니다. 보안 등급이 주의로 상향되면 탑승 전 보안 검색 절차가 강화되며 촉수 검색과 수화물 개봉 검사가 확대됩니다. 또한 굽 3.5cm 이상의 신발은 반드시 벗어 엑스레이 검색대에 통과해야 하며 100mm를 초과하는 액체류와 젤류, 공구류와 칼, 총알 등은 기내 반입이 금지됩니다. 인천공항은 보안 강화를 위해 주요 시설물 점검과 함께 보안 검색 인력 추가 투입과 출국장 운영시간 연장 등으로 여객 불편을 최소화할 방침입니다. 이상 7days 헤드라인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